자, 오늘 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로 삼은 이 디모데를 이제 지금 에베소 교회에 파송을 하고 그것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에 이 에베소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그 첫 번째가 외부적으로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을 때 네로 황제가 그것을 기독교인들에게 누명을 씌워서 박해하는 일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예수님을 등지고 배교하고 또 교회 안에는 진리를 왜곡하는 이단들이 들끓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바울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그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디모데 목회자를 위해서 지금 편지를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 박해로 인해서 로마에서 투옥되어져서 지금 감옥에 갇히고 지금 순교를 앞둔 상황에서 절박한 마음으로 마치 유서를 쓰듯이 그 마음을 담아서 편지하는 바로 그 말씀이 디모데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위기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굳건히 서서 어떤 외부의 핍박과 고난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진리를 왜곡하는 이단들을 경계하고 싸우면서 복음을 사수하고 주님 믿는 교회를 지켜야 한다. 그 싸움을 선한 싸움이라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한번 다 따라서 한번 하십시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네. 자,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 말씀 소리내서 읽습니다. 시작. 나의 아들 디모데여, 이전에 그대에게 주어진 예언을 따라 내가 그 명령을 그대에게 내립니다. 그대는 그 예언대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또 디모데전서 6장 12절로 가셔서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원한 생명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선한 싸움은 오늘 급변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교회와 또 우리 성도들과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내고 사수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부름받은 사명받은 성도들, 바로 우리가 끝까지 싸워내야 될 싸움이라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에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여러분, 선한 싸움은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또 사람들과 상대해서 혈과 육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에요. 선한 싸움은 진리를 지켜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원수 대적 마귀를 파하기 위해서, 파멸시키기 위해서 오늘 교회와 성도들이 피할 수 없는 싸움이 바로 선한 싸움. 그런데 오늘 이 디모데서 말씀을 보면 아무나 이 선한 싸움을 다 싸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먼저 당부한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선한 싸움에 이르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믿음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고 어떤 종교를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을 경계하고 그것을 피해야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선행돼야 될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나오면서 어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세상적인 유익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아직 선한 싸움에 이르고 있는 모습, 시작도 안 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 계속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우리가 다짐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은 다른 얘기로 말하면 욕심과 탐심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가치관이 돈을 쫓아다니고 돈을 따라다니는, 왜냐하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근원이라고 했거든. 그 마음을 내려놓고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주님의 말씀 진리를 따라가는 삶을 다짐해야 되는 것. 이것이 선한 싸움을 싸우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우리나라는 특별히 경제구조가 자본주의의 체계 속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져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돈이 귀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선한 싸움을 하기도 전에 자족하는 마음이 없고 감사하는 감사의 신앙으로 무장하지 못하고, 그래서 돈만 쫓아다니는, 돈을 삶의 가치관으로 여기는 그런 삶을 살다가 신앙생활은 한다고 하지만 선한 싸움을 싸워보지도 못하고 시작도 못하고 믿음의 배가 파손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에게, 오늘 또 우리에게 진심으로 당부하고 권면하는 것이 세 가지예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 두 번째는 믿음을 가져라. 그리고 세 번째는 착한 양심을 가져라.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것은 선한 싸움이죠. 이 선한 싸움의 방식은 일반 싸움의 룰과 다릅니다. 먼저 이 싸움의 적은 사단 마귀라는 거예요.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진리와 경건한 삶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둔하게 만들어서 자꾸 거짓말하게 하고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는, 이게 바로 선한 싸움의 대적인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4장 27절 말씀에, 그러니까 이 디모데서 말씀과 에베소 말씀은 굉장히 연결이 돼요. 에베소서 4장 27절의 말씀에 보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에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을 우리 표준 새번역 말씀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보실까요? 시작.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비로 완전 무장을 하십시오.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 새번역에서는 하나님의 주시는 장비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장비가 뭘까? 그 제목만 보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주시는 장비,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것은 진리, 정의, 복음, 믿음, 구원, 말씀, 기도.
그게 하나님 주신 장비. 이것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이 장비로 완전 무장을 하고 성령 안에서 늘 기도하며 늘 깨어 끝까지 참고 인내해야 되는 것이 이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된 성도는 첫 번째, 자기 생활에 너무 얽매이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선한 싸움에 지금 부름받아 완전 무장하고 전쟁에 싸움에 임하는 군사된 우리들이기 때문에 자기 개인 생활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 이 싸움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항상 기억하고 그 명령을 쫓아가야 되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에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죽음을 불사하고 희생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이 싸움에 임해야 승리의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오늘 바라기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 부름받은 오늘 여러분 이 싸움의 승리자가 되셔서 우리 모두가 다 의의 면류관을 차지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사람도 패잔병, 이 믿음의 싸움에 임해보지도 못하고 파선당한 모습으로 흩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한 사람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장비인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는 최후 승리를 위해서 공격과 수비에 모두 쓰이는 장비, 그 장비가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의 검, 성령의 칼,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장비 중에서 공격과 수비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항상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이유가 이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공격과 수비를 다 잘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스포츠 경기에 보면 이 공격과 수비 둘 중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그 팀은 절대로 승리하기가 어려워요. 공격은 잘하는데 수비에 문제가 있다? 수비는 잘하는데 공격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 팀은 뛰어난 실력을 가진 팀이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2020년 도쿄 올림픽을 이제 보았는데 그 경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아마도 그 여자 배구 경기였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계 4강까지 올라 메달은 따지 못했지만 그 기라성 같은 세계 아주 그 강팀들과 맞서서 싸워서 4강까지 올랐는데 단연 이 스타 배구 선수였던 김연경 선수가 주목을 받았어요. 워낙 잘하는 선수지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김연경 선수가 그 포지션이 공격 전문 선수잖아요. 우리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이 통계를 찾아봤어요. 설교를 준비하느라고. 그랬더니 이 선수가 공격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고 또 다른 선수들에게 막 팀워크를 일으키기 위해서 용기를 주고 그런 팀워크를 잘하는 그런 선수인 줄만 알았는데 여기에 플러스 이 선수가요, 수비도 아주 탑입니다. 수비까지. 그러니까 그 선수가 세계적인 선수고 우리나라를 세계 4강까지 이루는데 크게 기여한 겁니다. 이 배구 경기를 보면 6명의 선수들이 나와서 경기를 하는데 6명의 선수들 중에 유독 한 선수가 다른 색깔의 유니폼을 입고 뛰는 선수가 있어요. 키가 자그마한 선수가. 여러분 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선수를 리베로라고 부릅니다. 리베로. 들어보셨나요? 리베로라고 불러요. 이 리베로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자유선수라 이런 뜻인데 이 리베로는요 절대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서브를 넣거나 또 공격하는 것을 이렇게 막거나 가서 리시브를 하거나, 왜냐하면 그것이 공격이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 항상 후위에 서서 수비만 해야 돼요. 그게 리베로입니다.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뒤에서 수비만 전문하는 선수인데 승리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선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리베로가 아니면서도 이런 공격 수비를 다 잘하는 선수들, 그런 팀이 세계 최강 선수가 돼요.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공격과 수비를 모두 잘해야 되는데 그 비결이 뭐냐? 공격과 수비를 다 잘하는 비결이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검을 들고 우리의 삶은 기도하며 나가는 삶. 이게 공격과 수비를 잘하는 거예요. 늘 깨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생활을 해야 돼요. 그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포츠 경기에서는 공격과 수비를 다 잘하는 선수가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너는 공격 전문, 너는 수비 전문 이렇게 아예 정해줍니다. 그래서 이 공격 전문, 수비 전문 선수들이 서로 잘 협력을 해서 그 팀을 승리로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는 공격 전문 선수가 없어요. 수비 전문 선수가 없어요. 아니, 어떤 성도님은 공격 전문입니다. 권사님은 수비 전문입니다. 그런 거 없어요. 내가 공격과 수비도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둘의 기능을 모두 갖춰야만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결코 쉽지가 않은 겁니다. 신앙생활을 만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도 이 두 가지를 다 갖춰야 되기 때문에 목회가 어려운 거예요. 이 목회가 특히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돼요. 다 잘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안 되는 게 있잖아요. 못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목사님이 능력이 없는 목사님, 실력 없는 목사님이 아니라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목회자의 빈틈과 약점을 보완해 주시기 위해서 동역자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도록 하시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그 동역자 되시기를 바라고 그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내가 부족한 것이 약점이 아니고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의 약함이 오히려 강함되게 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 깨진 항아리예요. 깨진 항아리. 깨진 항아리 어떻게 물을 부을 수 있을까요? 깨진 항아리 어떻게 물을 담아요? 그래서 포기한 사람들이 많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깨진 항아리 어떻게 물 부어요? 어떻게 물을 담아요? 그런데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 깨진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단 한 가지의 방법은 이 항아리를 물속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강으로 던져버리고 우물 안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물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물에 내가 잠기기 때문에 그 안에 물이 채워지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깨진 항아리이기 때문에 이 선한 싸움에서 공격과 수비를 다 이룰 수 있는 방법, 그것을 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고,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죠. 내가 승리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 이 말씀이 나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이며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어지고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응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길은 비포장도로와 같고 광야와 같이 험난한 여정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오늘 우리 현대인들은 점점 편의주의적인 것, 편한 것, 이것만 찾잖아요. 먹는 것도 간편하고 쉽게, 응? 자동차도 좀 더 편안한 것, 모든 걸 다 편하게. 그러니 믿음의 여정이 비포장도로요 광야 여정처럼 험난하기 때문에 이 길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때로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폭풍 전야와 같은 때도 있어요. 한 번, 두 번 싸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나지 않는 계속되는 싸움. 주님 앞에 서서야 승리의 면류관을 찾을 수 있는 그 싸움인 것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전쟁을 어떻게 견디고 승리로 이끌어야 되겠느냐.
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말씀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이어지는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리내서 읽어요. 시작. 우리의 싸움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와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대적인 악한 사단 마귀는 전천후 폭격기처럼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우는 이 싸움도 계속되어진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패배자가 되고요, 실패만 반복하다가 결국은 소원의 항구에 이르지 못하는 파손당하는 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 악한 마귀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장비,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우리에게 그 전신갑주를 허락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무장하는 거예요. 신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흉포, 의의 흉패를 붙이고 정의의 진리의 허리띠를 동여 매고, 그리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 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을 주시는 그 기쁨을 맛보게 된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대적인 원수 마귀를 이기셨어요. 그 승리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싸움은 세상의 지식으로 나의 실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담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으로 담대하며 선포하며 나갈 때 얻게 되는 승리, 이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의 승리다. 오늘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싸움에 들어와 보지도 못하고 실패하고 무너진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희망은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힘들어도 절대 우리는 이 믿음으로 나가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시고 성령의 검을 힘차게 들고 기도의 삶으로 여러분 승리의 깃발 향하여 오늘도 힘차게 달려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